국민의힘당 이준석 당대표가 내일 7월 7일 날 윤리위원회에서 징계심사를 받는다고 합니다. 그런데 자업자득입니다. 이준석 나이 어리다고 해가지고 자기한테 어떤 당대표는 비난, 비판, 공격을 다 안고 가야 됩니다. 거기에 일일이 그 사람들하고 싸우고 적을 만들고 하면은 안 됩니다. 지금까지 그렇게 당대표가 그런 사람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20대, 30대가 되면은 조금 이 비난하고 비판하면 그걸 못 참는 겁니다. 그것이 2030이 세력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2030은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당대표로 가면은 당의 1인자입니다. 그러면 어루만지고 내한테 비난 비판이 오더라도 감싸고 또 화해하고 용서하고 이렇게 어루만지 가야 되는데, 내는 내 길을 간다. 내한테 비난하면 죽는다. 내한테 비판하면 못 산다. 이런 식으로 가면은 그 당이 소멸될 수밖에 더 있겠습니까? 그러니 국민의힘당 하고 윤석열 대통령 지지도가 내려가 지금 난리 지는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이준석 대표도 정신 차려야 됩니다. 과거에 희롱인가 성폭력인가 뭐 있었던가 없었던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이번에도 그 윤리위원회 되고 나서 그러면은 공격을 멈춰야 됩니다. 계속 공격을 하고 언론에 나와서 할 것 같으면은 당대표로 하면 안 됩니다. 당대표는 가급적이면 언론에 안 나와야 됩니다. 언론에 나와서 방송할 정도 되면은 당대표를 해서는 안 됩니다. 그래야만이 되지. 지금 와서 본인이 생각을 잘못한 거예요. 왜 자업자득이를 하냐면은 그냥 있든지 전부 적을 만들었다는 겁니다.
내 지지하는 세력만 있다. 그렇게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. 그 세력이 얼마나 많을지 모르지만은 당대표가 되면은 이 사회에서도 쫓겨난 모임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회장이 되는 사람이 그 모임에 주선을 하고 그 모임을 헤쳐나가는데 비난 비판이 뭐 합니까? 있지요. 그 비난 비판을 못 참고 간다면은 당대표 자격이 없고 이 사회에도 회장이 자격이 없어요.